네, 안녕하세요. ThothSaem입니다. 어, 오늘은 그 제가 그 테넷의 물리학에 대해서 어, 내용을 준비해 봤는데, 어, 이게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여러분들 그 테넷이라고 현재 그 개봉 중인 어, 이런 영화가 있습니다. 이때 나오는 개념이 이제 time inversion이라는 건데, 그럼 과연 이것이 이제 가능한지 한번 제가 물리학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발생되는 어떤 아직 해결되지 않은 그런 문제점들을 한번 요약해서 어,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 time inversion이 뭔지 한번 보시면요. 네, 여러분들 그 이러한 그 주인공이 있을 때 이렇게 그 시간을 어, 순행하는 것과 이제 역행하는 게 동시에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경우를 우리가 그 time inversion이라고 합니다. 어, time inversion은 그 흔히 알고 있는 어, 그 과거의 여행과는 다르게 그 현재 시점에서 어, 시간을, 즉 t를 마이너스 t로 놓는 어, 그런 어, 어떤 연산을 의미합니다. 물리학적으로. 어, 그러면 이런 그 time inversion이 일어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어, 물리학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그 고전역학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그 뉴턴 역학적인 관점에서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그 속도라는 거는 그 거리를 그 시간에 대해서 어, 미분을 한 양이죠. 즉, 그 디티분의 dx 한 게 바로 이제 그 속도가 되고, 어, 여기에서 우리가 시간을 어, inversion을 했다는 얘기는 즉 타우라는 어떤 새로운 시간을 마이너스 t로 이렇게 정의를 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타우를 이 속도로 우리가 타우로 표현할 때도 과연 어떻게 그 주어지는지 한번 보면요. 일단 그 거리가 x는 그 시간에 대해서 inversion을 해도 역시 어, x 어, 자체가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운동하는 어, 입자는 거꾸로 이렇게 역방향으로 운동을 하겠죠. 어, 그래서 이제 dt 마이너스 디티가 이제 d 타우가 될 거고요. 이 식에서. 어, 그럼 이제 속도를 우리가 시간의 인버전 시 어떻게 주어지는지 보면은 이건 d 타우분의 디엑스가 되겠죠. 속도 inversion 하고 나서의 어떤 속도는 이렇게 주어지는데, 요거는 이제 어, d 타우를 마이너스 디티로 넣으면 마이너스 디티분의 dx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즉 속도는 원래 속도의 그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죠. 우리가 공을 이렇게 이제 던지면은 공이 이렇게 날아가서 어, 이쪽으로 이렇게 어, 떨어지겠죠. 그런데 이 운동을 이 공이 떨어진 시점에서 거꾸로 역으로 재생한다면 공이 다시 이제 이쪽 방향으로 역시 어, 쏘아 올린 공과 같이 올라가서 이쪽으로 이제 떨어지는 어, 그런 운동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도 방향이 여기서 이제 어, 바뀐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어, 그런데 이제 가속도를 보면은 이 가속도는 어, 디티분의 디브이가 되는데, 어, 여기서 이제 속도를 한 번 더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거리에 대해서 시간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해 주는 게 돼서, 즉 A 그 인버전 시 가속도를 구하면은 이거는 이제 d 타우 제곱분의 어, d 제곱 x가 돼가지고, 즉 어, 거리에 대해서 어, 시간을 두 번 미분하는 게 됩니다. 그런데 시간을 이제 한 번 미분할 때는 이게 마이너스가 붙는데 두 번 미분하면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서 이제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가속도는 동일하다. 즉 이때 작용하는 힘은 여기 중력이 있죠. 중력도 일종의 그 가속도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중력 가속도는 어, 즉 공을 이쪽으로 던졌을 때나 거꾸로 인버전 된 상태에서 운동을 기술할 때 동일하게 G값으로 이제 아래쪽으로 이제 작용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뉴턴의 이 법칙, 즉 F가 엠에이라는 요식에서 어, F도 하나의 그 시간에 대한 힘도 시간에 대한 함수로 볼 수가 있는데 이걸 이제 인버전을 시켜서 만약 어, 우리가 t가 영인 시점을 요 점으로 잡으면은, 즉 t가 마이너스 t인 점, 점이 이게 t가 이제 타우인 점에서의 어떤 힘과 같다면은 역시 어, 뉴턴의 이 법칙이 동일하게 이제 성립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즉 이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우주, 현재 우주가 이렇게 운행을 하고 있죠. 이게 어, 정상 상태로, 즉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어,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운행이 되는지 아니면 인버전 된 상태로 운행이 되는지 우리는 이 뉴턴의 법칙으로는 알 수가 없다. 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 고전역학의 또 다른 관점인 이 라그랑쥬 역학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면요. 어, Lagrangian이라는 게 어, 제가 지난번에 제 강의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운동 에너지에서 위치 에너지를 뺀 값으로 우리가 정의를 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 운동 에너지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으로 주어지죠. 아까 V는 이제 그 인버전 시의 속도가 이제 마이너스 V가 된다고 했습니다. 즉 속도 방향이 바뀌지만 이게 V 제곱이기 때문에 어, 즉 어, V 제곱이기 때문에 역시 어, 인버전 시의 Lagrangian도 이 운동 에너지가 이제 동일하게 됩니다. 이분의 일 엠브이 바의 제곱 이런 형태로 표현되고요. 그 다음에 포텐셜 에너지도 역시 이제 어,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Lagrangian 자체는 이제 바뀌지가 않고요. 우리가 작용을 알려준 이 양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그 Lagrangian을 어, 시간에 대해서 이렇게 쭉 더한 값을, 즉 적분한 값을 어, 작용, 즉 액션으로 이제 정의를 하는데 요 값이 이제 어, d 타우가 오겠죠. 그러면 요걸 이제 마이너스 디티가 돼버려 가지고 즉 어, 시간에 대한 항 때문에 부호가 이제 마이너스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어떤 어, 그 순 방향으로 흐르는 시간에서 우리가 구한 Lagrangian 어, 아, 액션 값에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작용이 이제 마이너스 작용으로 바뀌는 그 차이가 있는데, 어, 실제로 여기서부터 구하는 어떤 이런 그 오일러 라그랑지 방정식은 우리가 그 최소 작용의 원리로부터 얻는다고 했죠. 그런데 이제 최소 작용의 원리가 예를 들어 이런 액션이 이런 그 최소 작용, 즉 이게 미니멈이 되는 요 점을, 어, 요 점을 이제 기술하는 그런 어, 방정식을 우리가 이렇게 오일러 라그랑지 방정식으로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마이너스가 되, 되면은 이렇게 이제 액션이 이제 어, 바뀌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우리가 그, 어, 최대값을 얻게 되는 어, 그런 원리가 됩니다. 즉 최소 작용이 아니라 어, 최도, 최대 작용의 원리로 우리가 얻어지는 오일러 라그랑지 방정식이 되겠지만 역시 이 식 모양 자체는 어, 동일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실제로 오일러 라그랑지 방정식이 요 그 이 함수의 어떤 액션이라는 함수의 어, 기울기가 영이 되는 요 조건에서 찾는 거기 때문에 어, 두 조건 자체가 이제 바뀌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어, 오일러 라그랑지 방정식이 얻어지고, 어, 이 얘기는 뭐냐면 역시 어, time inversion을 해도 어, 그, 그것을 기술하는 그 물리 현상은 어, 인버전 상태에서도 바뀌지 않는다. 이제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런 그 time inversion을 했을 때 물리 법칙 동일한지를 하나의 그 열역학적인 법칙, 우리가 어, 잘 알고 있는 그 엔트로피 증가 법칙 관점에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어, 열역학 이 법칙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어떤 시스템의 엔트로피는 국소적으로 감소할 수 있지만 우주 전체 엔트로피는 항상 이제 증가한다, 그런 얘기가 되고요. 즉 델타 S가 항상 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제 그걸 의미합니다. 여기서 델타 S라는 건 이제 우주 전체의 엔트로피를 얘기하고요. 어, 국소적으로 어떤 시스템의 엔트로피는 이제 감소할 수 있지만 어, 그것을 감소분을 더 어, 그 증가시키는 만큼 그 환경의 엔트로피가 증가해서 전체 토탈 엔트로피는 항상 어, 그 양수가 돼야 된다. 증가분은 양수가 돼, 돼야 된다. 이제 그게 바로 그 열역학 이 법칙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걸 기술할 때는 그 제가 이제 연료전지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Gibbs free energy를 사용하면 편합니다. Gibbs free energy라는 건 이 내부 에너지에서 이제 T 곱하기 엔트로피, 온도 곱하기 엔트로피 플러스 압력 곱하기 부피한 요런, 요런 양으로 정의되는 값이고요. 어, 요게 이제 예, 여러분들 그 화학 반응에서 많이 나오는데 이게 자발적인 반응, 화학 반응이라면은 이제 Gibbs free energy 변화가 어, 음수가 됩니다. 즉 어, Gibbs free energy가 높은 상태에서 어, 낮은 상태로 가는 게 어, 자발적인 화학 반응이고 예, 여기서 나온 이 에너지 차이만큼이 바로 우리가 외부에서 외부에 해줄 수 있는 그 일의 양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도 이 수소 산소가 어, 기체 상태로 있는 상태가 이쪽 상태라면은 이게 물을 이루는 상태는 이쪽 상태가 돼서 요 에너지 차만큼 우리가 어, 전기적으로 이제 일을 해줄 수 있는 뭐 그런 게 되고요. 요게 이제 자발적 반응이 되는데 어, 비자발적 방여, 방, 반응이란 뭐냐면은 이 엔트로피가 거꾸로 이제 낮은 어, Gibbs free energy가 낮은 데서 어, 높은 데로 가는 이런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런 상황은 실제 요 시스템의 엔트로피가 이제 감소하게 되는데 어, 이 경우에는 이제 자연적으로 이렇게 갈 수가 없고 외부에서 인위적으로 어떤 에너지를 공급해 줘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어, Gibbs free energy 변화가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주어지는 요 식에서 우리가 어, 만약 그 비자발적인 반응에서 즉 델, 델타 G가 이제 양수가 된다면은 어, 사용 가능한 에너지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이 얘기는 바로 외부에서 우리가 에너지를 공급해 줘야지만 어, 이런 그 반응이 일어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인버전 상태 같은 이런 국소적인 어, 엔트로피 감소가 되려면은 어, 결과적으로 우리가 에너지를 공급해 줘야 되고, 그 얘기는 이 우주 전체 입장에서 보면 엔트로피를 더 어, 빨리 가속화해서 증가시키는 아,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그 인버전 상태를 어, 외부에서 에너지를 가해줘야지만 일어나는 어떤 비자발적인 반응 상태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그 time inversion을 했을 때 물리 법칙 동일한지를 이런 양자역학의 관점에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어, 실제로는 이런 어떤 상대론적인 양자역학, 그 디락 방정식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지만 어, 제가 그 편의상 기본 개념 같기 때문에 슈뢰딩거 방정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Hamiltonian이라는 게 이제 에너지 operator고요. Hamiltonian의 어떤 파동 함수를 했을 때 어, 이 시간에 대한 term이 이제 아이에이치 bar round t분 round 파이 이런 형태로 이제 주어지는 게 이제 어, 그 우리가 잘 알려진 이런 슈뢰딩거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 해는 우리가 또 잘 기술할 수가 있는데요. 즉 어떤 시간이 영일 때 어떤 파동 함수가 있다. psi 엑스 제로라고 하면은 어, psi t일 때 그 파동 함수는 이런 어, e의 h bar exponential의 마이너스 h bar분의 i 그 다음에 Hamiltonian operator가 되고요. 에이치티 어, 이런 하나의 factor를 곱해주면 됩니다. 이게 이제 time evolution operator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굉장히 복잡한 그런 어, operator이긴 하지만 일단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어, 파동함수의 이런 상태는 우리가 그 에너지 eigenvalue, 즉 에너지의 고유함수라 하는 이런 파이 n으로 우리가 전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n 파이 n이 되고 어떤 특정한 n 값을 에너지가 n인 상태라면은 그때 확률은 요 an의 an의 그 절대값의 제곱이 바로 이제 확률을 의미하게 됩니다. 아, 그런 개념이고요.
어, 그래서 그 psi 엑스티는 요 식을 이제 요걸 요 식에 집어넣으면은 어, e 마이너스 h bar분 아이에이치티의 어, A, 어, an 파이 n 요걸 이제 대주는 요 값이죠. 그럼 요건 이제 어떤 숫자이기 때문에 밖으로 나오고요. 어, 그래서 이런 어, 그 하나의 어, 그 eigenvalue에 대해서, eigenfunction에 대해서, 에너지의 그 고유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어떤 그 시간에 대한 factor를 곱해준 어, 이런 항으로 우리가 어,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요 식을 가지고 우리가 인버전 될 때 파동함수를 구하면은 여기 t 대신에 이제 어, 타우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타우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타우가 이제 아까 마이너스 t라고 됐으니까 어, 여기 이제 값이 이제 플러스 e의 h bar분의 i h bar 타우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어, 그럼 요건 다시 쓰면 어, exponential의 e의 어, h bar분의 i en 타우 이런 식으로 주어지고요. 어, 차이점은 뭐가 되냐면 그 이엔티가 마이너스 en 타우로 바뀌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어떤 에너지 값이 에너지 고유함수의 값이 마이너스로 이제 바뀌는 어, 그런 효과가 있는데, 즉 시간을 우리가 거꾸로 흘려주면은. 근데 만약 우리가 그 반입자의 같은 반입자, 즉 어, 시간이 어, 바뀔 때 t가 영인 지점에서 시간이 바뀔 때 어, 이 입자가 반입자로 그 바뀌었다면은 그럼 이 반입자가 만족하는 파동함수는 어, 동일한 이런 그 파동함수를 식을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 그 이엔티가 마이너스 en 타우가 되기 때문에 반입자는 어, 입자가 가진 에너지에 어, 반, 마이너스 에너지를 가진 입자, 입자고요. 실제로 전하도 어, 마이너스 값을 어, 가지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이너스 입자이기 때문에 어, 요 파동함수 자체가 정확하게 동일하게 돼서 역시 인버전 상태에서도 어떤 우리가 동일한 어, 물리 법칙을 만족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얘기는 어떤 우리가 그 정상 상태와 역시 인버전 상태를 어, 구분할 수 없다. 어, 단지 어떤 그 물질의 그 어, 종류가 우리가 살고 있는 물질이 이제 입자라면은 인버전 된 상태는 반입자로 이제 이루어진 그런 어, 물질의 상태고 어, 그것들이 기술하는 그 어떤 어, 세계는 동, 정확하게 이제 동일하게 될 겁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그 정상 상태와 그 다음에 이런 인버전, 그 time inversion 상태가 아, 공존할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질문은 그 다 바꾸어 말하면 이제 동일한 장소와 시간에서 이런 그 정상 물질과 인버전 물질이 어, 상호작용 가능한지 그걸 이제 의미하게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 이걸 알기 위해서 우리가 그 씨피티라고 알려지는 그, 그 Charge, parity, Time 대칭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 C 대칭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어, 우리가 어떤 그 charge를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어, 전자가 있으면 양전자가 있고 양성자가 있으면 반양성자와 같이 우리가 그 전하량을 마이너스로, 그 즉 반대 전하량으로 바꾸면은 어, 대칭의 성질을 만족하는 어, 물질이 있는지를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어, 이런 그 물질이 있으면은 어, 질량과 다른 성질은 동일하지만 전하량만 어, 다르게 나, 반대로 나타나는 그런 반물질이 있죠. 어, 그렇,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C 대칭 일반적으로 이제 어, 성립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 그렇지만 현재 우리 우주에서는 그 물질은 많은데 어, 반물질은 훨씬 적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C 대칭이 이제 아니라는 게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의 특징이 되고요. 그 다음 P는 이제 parity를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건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어떤 거울에 그 어, 내 모습을 비춰서 이게 정확하게 거울 속 사람이 어, 나와 이제 그 대칭이 되느냐, 이제 그걸 얘기를 하는 건데, 어, 이것도 언뜻, 언뜻 보면 이제 대칭이 성립하는 것 같지만 대칭이 성립되지 않는 게, 어, 예를 들어 이런 각운동량의 성분이 있으면은 이게 만약 어, 이쪽으로 지금 돌고 있는 어, 어떤 물체가 있고 여기 거울이면은 이 거울에는 어떻게 이 물체가 비칠까요? 이 거울에 비친 그 물체의 회전 방향은 반대로 어, 이렇게 이제 돌게 됩니다. 반대 방향으로 이제 회전이 되기 때문에, 아, 즉 이쪽으로 도는 그 물체가 거울을 만나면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기 때문에 어, 엄밀하게 이제 그 parity 대칭도 이제 성립되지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T 대칭, 즉 시, 시간에 대한 대칭은 어, 이 영화에서 다루고 있는 이 inversion에 대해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언뜻 보면 대칭이 그 성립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이제 대칭이 성립되는데, 어, 이런 그 미시적인 미시, 그 어떤 소립자의 세계에서는 역시 이게 또 대칭이 파괴되는 어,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 CP 대칭, 즉 charge parity를 곱하면은 이건 이제 어, 보존되는 대칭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것도 이제 이것도 그 약력이 작용할 때, 즉 그 케이온이라는 이런 어, 중간자 물질이 이제 소립자 붕괴를 할 때, 어, 거기서 나오는 어, 그런 그 이게 붕괴된 입자들의 특성을 보면은 역시 어, 이 CP 대칭도 이제 성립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어, 알게 되었고요. 그럼 과연 저 어떤 대칭이 이제 성립할 것인가, 보존이 되는 대칭일까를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 씨피티를 세 개를 곱한 대칭은 어, 그래도 어, 어느 정도 대칭이 성립할 것이라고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CPT 대칭은 이제 맞는 것으로 어, 얘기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건 CPT 정리라는 게 있는데, 어, 어떤 양자 장론에서 이런 상대론적인 양자 장론을 어, 풀어보면은 그 CPT 대칭을 따른다라는 어떤 그 정리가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CPT 대칭만 현재 어, 보존되는 대칭으로 어, 이해를 하시고, 이런 다른 어떤 그 시간 인버전 같은 경우에도 어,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과 인버전 된 세상은 어, 그 정확히 대칭이 성립하지 않는다. 예, 그렇게 일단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영화에서는 어, 어떤 그 타임라인을 이렇게 그려보면요. 실제로 시간이 이제 천천히 흘러가지고 어떤 뭐 주인공이 뭐 이렇게 있을 때고, 어떤 특정한 시점, 그걸 뭐 아포칼립스, 어떤 종말론적인 시점에서 어, 다시 이런 그 inversion이 일어나서 어, 시간이 이쪽으로 흐르는 거죠. 이쪽으로 흐르는 어, 어떤 주인공이 있을 거고, 그 두 주인공이 어떤 특정한 장소, 특정한 시간에 이렇게 겹칠 수가 있겠죠. 어, 그러면은 그런 인버전 된 사람과 인버전 되지 않는 정상 사람 간의 어떤 서로 간의 어떤 커뮤니케이션도 어, 가능할 거고, 어떤 미래에서의 정보도 역시 전달이 가능할 겁니다. 아, 근데 이걸, 이게 실제로 구현이 되려면은 많은 어떤 기술적 장벽이 있습니다. 일단은 어떤 그 CPT 대칭을 만족하려면은 입자가 이제 상, 쌍생성, 그 pair production으로 이제 생겨야 되고요. 아, 그 얘기는 한쪽 입자가 만약 인버전 된 상태로 가면은 동일한 그 입자가 그 정상 상태로 가는 아, 그런 형태가 이제 페어로 생겨야 되고, 어, 그 페어가 생기기 위해서는 이제 아인슈타인의 그 에너지, 즉 질량과 에너지 등가 관계에서 새로 생긴 어떤 그 인버전 입자 혹은 인버전 그 사람의 어떤 질량에 해당하는 만큼의 에너지가 이제 필요합니다. 그 에너지는 어떤 핵분열에 나오는 그런 에너지가 아니라 실제로 양성자가 가진 모든 질량에 대한 에너지가 어, 다 같이 이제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에너지 값이고요. 그래서 현재 기술로는 뭐 굉장히 힘든 어, 그런 기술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이제 pair production을 하기 위해서는 어, 기존의 어떤 사람에 대한 정보가 어, 새로 생긴 쌍생성 과정에 이제 전달이 돼서 어, 거기 어떤 우리가 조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정보를 즉, 즉시 순간적으로 이제 어, transport 하는 이런 그 양자 그 순간이동, 퀀텀 어, teleportation 같은 그런 기술도 이제 필요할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아직 그런 그 해결되지 않은 그런 문제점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저도 사실 아직 영화를 보진 않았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리뷰하신 영상을 보고 어, 제 나름대로 생각을 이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런 그 정상 상태와 인버전 상태가 공존 시에 예상되는 문제점을 살펴보면요. 어, 일단 이런 인버전 상태는 완전히 어떤 그 반입자의 어떤 상태가, 즉 pair production으로 생긴 어, 반입자의 상태가 되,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정상 입자와는 어, 그 다- 완전히 다른 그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입자가 만나면은 이제 어, pair annihilation, 즉 쌍소멸이 일어나서 즉 에너지 다시 빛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어, 이걸 서로 이제 만나지 못하도록 차폐를 시켜야 되고요. 그래서 영화 속에 보니까 이런 슈트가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그 슈트 내부에서도 어떤 일종의 어떤 그 물질 어, 사람의 어떤 원자와 그 슈트의 원자가 직접 부딪히지 않는 어떤 어, electromagnetic한 쉴드 기능을 어, 넣어야지만 이제 가능한 어, 그런 어, 어, 그 난이도 있는 어, 그런 기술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인버전 된 사람이 이제 생존하기 위해서는 별도로 어떤 그 에너지원이 필요할 텐데, 예를 들어 뭐 공기와 물, 음식 같은 것들이 어, 현재 어떤 정상 세계에서의 물질로 이루어져서는 안 되고 처음부터 이제 반물질로 이루어진 것들을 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어, 산소통 같이 처음부터 이제 메, 메고 다녀야지 어, 하, 어, 제대로 된 어, 그런 어, 영화의 어떤 그 내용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인버전 된 상태에서 다시 역인버전 된 상태로 어, 정상 상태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어, 또 다시 이제 쌍생성 쌍소멸의 과정을 어, 거쳐야 되는 거죠. 어, 그렇지만 일단 우리가 그 쌍 어, 생성의 과정에서 두 개의 어떤 입자가 생기기 때문에, 즉 물질과 반물질이 생기기 때문에 어, 원래 물질이 없어진다 하더라도 새로운 그 물질이 생기게 됩니다. 즉 인버전 된 상태가 어, 지워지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어, 그 한쪽에 어떤 어, 역인버전을 한다고 해서 없, 어, 완전히 없어지는 게 아니다. 어, 그래, 그래서 이런 그 인버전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양자 순간이동 기술이 어, 필요로 할 것이다. 어, 그렇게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의 뇌는 이런 그 정상 상태의 어떤 물리 현상, 즉 엔트로피가 증가되는 상황을 우리가 익숙해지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이런 인버전 된 상태에서는 엔트로피가 이제 감소되는 상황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어, 거기에 익숙해진 어떤 두뇌를 가진 신인류가 이제 출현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만약 우리가 어떤 다른 행성이나 우주로 나가는 게 기술적으로 어렵다면은 이런 그 지구라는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어, 두 인류 사이에, 두 종족 사이에 어떤 또 어, 주도권을 쟁탈하기 위한 어, 그런 다툼도 이제 벌어질 수 있을 거라고 어, 예상이 가능하겠지요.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런 그 인버전된 그 세상의 사람들과 그 정상 상태의 어떤 사람들 간의 어떤 그 시간적인 고리를 생각해 보면 이건 하나의 어떤 그 다중우주 또는 평행우주가 여러 개 존재하고, 어, 그래서 그 타임라인 자체가 우리가 이 다시 만나는 인버전 된 사람과 만나는 어, 해프닝이 일어난다고 해서 어, 그게 어, inversion이 아직 안 일어난 그런 사람들과 이 살고 있는 세상과는 또 별개의 어떤 다른 평행우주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떤 타, time paradox 같은 건 다행히 이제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어, 그렇지만 이런 걸, 이런 기술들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어, 현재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없는 어떤 그 엄청난 수준의 어떤 기술적인 진보가 어, 되어야, 되어야지만 이제 구현 가능한 어, 그런 기술들이고 어, 그런 그 해프닝이라고 이제 어, 그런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제 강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런 그 테넷에 대한 그 물리학으로서 제가 준비한 내용인데, 어, 저도 어, 입자 물리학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그런 물리학 지식 안에서 제 나름대로 생각한 의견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에 이제 또 반대되는 의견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참조를 하시면 될 거고요. 그렇지만 이 영화가 이제 추구하는 그런 어떤 물리학의 어, 가장 본질적인 내용을 관객들에게 이제 질문하는 어, 그런 어떤 도구로서 이 영화의 가치는 이제 충분히 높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좋은 질문이 좋은 그 해답을 어, 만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영화에서 던져진 이런 인버전에 대한 그런 물음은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또 그걸 우리가 어떻게 그 일상생활에 적용 또는 응용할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심으로써 어떤 새로운 어, 발견 또는 새로운 문명의 어떤 어, 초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어, 더 발전된 이런 영상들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